중국 옷 왜 입나요? 중국어 컨텐츠를 올리면서 정말 많았던 댓글이 중국 옷 왜 입나요? 였습니다. 중국 옷이라기보다는 제가 알리익스프레스라는 앱을 알게 됐는데, 저는 원래 오프라인 쇼핑을 즐겨 하다가 코로나가 터지면서 온라인 쇼핑을 즐겨 하게 됐습니다. 지그재그, 에이블리, 브랜디. 그러다가 제가 너무 제 스타일인 <laughs> 마음에 드는 그런 옷을 발견을 한 거예요. 근데 가격이 삼십만 원이 넘었어요. 해외 직구, 뭐 브랜드샵, 디자인샵이라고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와, 이거 진짜 디자이너가 만든 건가? 해외 어떤 디자이너가 만든 거지? 뭐 그런 거를 알아보고 있다가 친구한테 아, 이거 너무 이쁘지 않냐? 이거 너무너무 갖고 싶다. 뭐 이런 얘기 하다가 친구가 어, 이거 알리에 있네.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사진은 똑같은데 가격대가 다 다르고 그 옷뿐만 아니라 제가 너무 사고 싶었던 디자인샵에 있었던 모든 옷들이 뭐 컨트롤 씨브이 하듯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아마 뭐 중간에 회사 운영도 있고 마진도 있고 인건비도 나가고 뭐 다 여러 가지 사정이 있겠지만은 옷을 다섯 배씩이나. 그리고 제가 뭐 어플에서 자체 제작 옷이다 하면서 인기 순위에 올라왔던 옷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것도 예쁘다 하면서 설마 하는 마음에 알리에서 검색을 했는데 자체 제작이라고 했으면서 똑같은 사진이 엄청 많이 뜨는 거예요. 재미로 봐주신 분들도 많지만 저의 비하인드 스토리는 이랬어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입는 옷들 보면은 거의 다 Made in China라고 되어 있어요. 저도 백화점에서 최근에 구매했던 옷도 Made in China라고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예전에 프랑스에 되게 오래 머물러 있었는데 기념품을 사려고 어, Made in France라고 된 제품을 찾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계속 Made in India, Made in China 이렇게밖에 없었어가지고 Made in France를 어디서 구매를 했냐면은 베르사유 궁전 안에 있는 조그마한 보석함이 Made in France더라고요. 네, 중국어 컨텐츠를 많이 사랑해주셔가지고 이렇게 해명 아닌 <laughs> 비하인드 스토리를 말씀을 드렸는데 어, 좀 속이 시원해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 컨텐츠를 진행하면서 들었던 생각은 와, 이게 바로 편견인가? 라는 또 생각이 또 들기도 하고, 어, 제가 만약에 아, 이 옷이 Made in Korea라고 했다 하면은 아, 여러분들의 반응이 어땠을까? 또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